어르신의 존엄성을 해치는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않겠습니다. 어르신 인권 존중, 존엄 케어 실천. 나는 어떤 이유라도 어르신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성적 폭력 및 경제적 착취와 가혹행위를 하거나 유기와 방임하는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노인학대 NO, 노인공경 yes.
오늘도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사랑으로 받들겠습니다. 사랑의 집 화이팅! 선생님, 마카롱 잘 먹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웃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자, 퐁당퐁당 할 거예요. 퐁당퐁당. 볼을 던지자 누나 몰래, 볼을 던지자 맹물아 퍼져라, 널리 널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네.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귀, 코, 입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이렇게 하셔야지.
<laughs> 어르신 화이팅! 화이팅! 자, 한 주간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사랑합니다.
네, 선생님.
네.
네, 어때요? 오늘 근무하신 날이 며칠 됐을까요?
15일째입니다.
15일?
네.
예, 어때요? 15일 동안 일하시면서 힘들지는 않으셨어요?
조금 안 힘들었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laughs> 조금 힘들었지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일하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세요?
진작에 와서, 그건 솔직하게 진작에 와서 이 일을 할 걸 하는 그런 생각도 했고요. 와보니까 어르신들이 진짜 너무 존경스러울 정도로 깨끗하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아주 진짜 케어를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아요.
아, 훨씬 좋아요?
네네.
네. 아, 이제 시작이잖아요. 15일이면 이제 거의 반을 이제 시작하신 거고, 한 달도 아직 못했어요.
네.
근데 이제 앞으로 쭉 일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네.
네. 어떤 각오로 어떻게 일할 계획이신가요?
제가 몸이 허락하는 한은 진짜 열심히 어르신 케어해드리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요.
네, 화이팅!
네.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아름다운 그 여인이 우리 시설로 왔어요. <laughs> 네. 선생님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됐을까요?
저는 11월 10일부터 일했습니다.
11월 10일이면 지금 한 달?
한 달 반 됐습니다.
네. 아직 너무 어려운 시기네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어려운 일에 말일쯤에 가장 힘든 그 시기에 들어오셨어요.
네.
네, 일하시면서 어때요? 힘드시죠?
힘들지만 배우는 입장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배운다는 것은 어떤 걸까요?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있고 저를 위해서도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때? 적성에는 맞으세요?
그 배우는 중입니다. <laughs>
<laughs> 네, 사랑의 집에서 일하시면서 좀 어떻게 보면 복지 쪽이잖아요.
네.
네, 어떤 생각을 하고 일을 하세요?
저희 부모님 생각도 하면서 나중에 미래를 생각하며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 미래?
네, 미래.
네, 어떤 미래죠?
고령화 시대.
아, 고령하시네. <laughs> 네, 어르신에 대한 부담감이나 이런 건 없으세요?
아직까지는 한 달 반이라서 그런지 괜찮습니다.
그냥 사랑스럽고 예쁘시죠?
네.
정말이죠?
네, 정말입니다.
네, 네.
진심입니다.
아, 네.
<laughs>
아, 이제 거의 이제 뭐 한 해가 다 지나가고 있잖아요.
네.
네, 한 해를 보내면서 어떤 생각을 하세요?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바랍니다.
<laughs>
네, 새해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새해에는 조금 더 발전된 저의 모습으로 수월하게 일해 나가는 저의 모습 기대됩니다. <laughs> 기대됩니다.
함께 기대가 되고요. 네, 함께 일해서 정말 행복합니다. 네, 네, 화이팅 하시고, 네, 구독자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저도 행복합니다. 구독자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laughs> 화이팅 하세요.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하시는 일은?
제가 요양 사회복지사입니다. <laughs>
사회복지 제가 방문요양 일을 하고 계세요, 사무.
예, 예, 예.
네, 들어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이제 한 달 새내기입니다.
한 달.
<laughs>
네. 지금 배운다. 그거 그 자세겠네요.
네.
네. 일하시면서 어떠세요? 또 다른 일이잖아요. 선생님과 하셨던 일과는.
새로움?
어?
신선함?
<laughs> 신선함. 예. 즐기시는군요.
네.
네.
<laughs>
어르신 방문하면서 또 선생님들 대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세요?
봉사가 들어가야 꼭 해야 할 수 있는 일이다.
봉사. 아, 네. 그렇죠. 귀한 일이죠. 네.
네.
선생님들이 방문하면서 일하시는 모습 보면서 현장의 일이 어떠세요?
그분들의 고충을 많이 받아줘야 되는.
아, 그렇게 생각이 드시죠? 네. 올 한 해 잘 사셨죠?
올해 열심히 나름 살긴 한 것 같은데, 예, 다른 애에 비해서는 조금 놀았다는.
나름. <laughs> 아, 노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좋으면서 싫음.
네, 네.
<laughs>
새해에는 어떤 각오로?
열심히 해서 이 일을 폐가 안 되게 잘 하고 싶다.
네, 장악하겠다?
네.
네, 기대가 되고요. 네, 선생님, 저희 복지유튜브 구독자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아, 낯설은데. <laughs> 좋아요. <laughs>
<laughs> 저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선생님, 설마 나에게까지 올 줄은, <laughs> 그죠?
안녕하세요.
네, 우리 복지유튜브에 어떻게 보면 주연이세요. 네, 활약이 아주 대단하신데 <laughs> 늘 감사하고요. 선생님은 근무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을까요?
아, 이제 2023년도 3월 되면 3년이 돼가네요.
3년 차면 이제 프로 아닌가요?
네. 아직까지 프로? 프로는 조금 멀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이제 익숙해진 것 같고, 일이 어떤 거라는 거를 조금 이제 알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겸손하십니다. <laughs> 네, 3년 어떻게 보면 또 빠른 듯하지만 굉장히, 그쵸, 긴 시간이었어요. 네, 이제 앞으로도 긴 시간을 이제 우리 함께 할 건데 어떤 각오 일할 계획이세요?
아, 각오는 늘 처음 마음인 것 같아요. 이제 어르신들한테 좀 최선을 다해서 또 잘 케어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 위로해주고 같이 기뻐해주고 어르신들한테 힘이 될 수 있도록 또 희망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복지사가 되겠습니다.
아우, 네, 준비되셨네요. 명멘트가. 감사하고요. 우리 복지유튜브 가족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복지유튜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2022년도 잘 마무리하시고요. 2023년도 새롭게 활기차게 기쁘고 희망이 찬 23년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밑에 밑에 나의 여의주를 받으십시오. 안 보여. 아, 너무 안 보여. 너무 밑에 놔뒀어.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까 두 번 주다가
다 하신 어르신 손 들어보세요. 다 하신 어르신 손 들어보세요. 이야, 문춘여 어르신 다 하셨어요. 자, 요번에는 요걸로 한번 해보세요. 자, 모형을 가지고, 자, 요걸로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자, 하나 부족하면은 말씀.
맞아. 요거.
말하지 마, 이런.
자, 자, 우리 어르신들 요거 한번 해보세요.
왠지
어르신, 문춘희 어르신, 지금 하고 있는 이게 뭐예요?
칠교놀이.
아, 칠교놀이에요. 뜻이 뭐예요?
잘하셨어요.
7가지예요? 맞추는 거예요?
7가지 모형을.
네, 어르신, 사랑의 집에서 이런 놀이를 하면서 재밌으세요? 얼마큼 재밌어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여기 좀 봐주세요. 왜 이렇게 예뻐요?
안 이뻐요.
안 예뻐요? 어르신, 여기 계시면서 가장 재밌는 게 뭐예요?
또 요건
하는 게 재밌어요.
이런 놀이하는 게 재밌어요. 가장 힘든 것은 뭐가 있을까, 어르신?
힘든 건 없어요.
힘든 건 없어요. 어떤 선생님이 제일 잘해주세요?
다 잘해주세요.
다 잘해주세요. 네, 어르신 여기 좀 봐주세요. 이제 올 한 해가 다 갔어요. 그렇죠? 새해 자녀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자, 요건 어디다 놓을까요?
올해 잘 아프지 않고 잘 있으라고.
네, 잘 있으라고 어르신 스스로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어르신 스스로에게.
한번 해봐요.
나도 1년에 안 아프고 걸어다닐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르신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칠교놀이 재밌어요. 먹겠습니다, 실장님. 도너츠, 맛있는 도너츠 사랑합니다. 또 사주세요. <laughs> 저기 춤추고 있는데 뭐.
맛있어요.
가만히 있어, 하나씩 주고 오케이.
복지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